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캄보디아에서 온 햄라이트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캄보디아에서 온 신리사라고 합니다.
오늘 하실 요리는 뭐예요?
오늘 캄보디아 국수, 캄보디아 말로는 놈번쪽이라고 합니다.
네, 재료 소개해 주세요.
재료는 생선, 레몬그라스 짧게 썰어주세요.
네.
이거는 네, 이제 이거 레몬그라스 다 준비됐고 지금 깔아주세요. 생선이 넣고 좀 15분 정도
끓일 거예요.
끓여주세요.
네. 다시 없게 살만.
네, 뭐 그래도 병원에
이것도 정성이다, 그죠? 생선이랑 눈 마주치셨어요.
다시 발라는 생선, 여기 레몬그라스 이 양념 파라는 거 아까 다른 네, 그다음에 강황가루도 한 스푼
아까 다른 걸 다 넣어요? 강황가루 한 숟가락, 또
넣고 이 색깔
육수에다가 양념하는 거예요?
네.
캄보디아 젓갈 한 숟가락,
그다음에 멸치액젓도
멸치액젓도 한 숟가락,
한 스푼 정도, 치킨 스톡,
두 개, 두 조각. 뭐예요?
이 코코넛 밀크
이제 드리
얼만큼?
다 넣어요.
500ml. 네,
500ml 다 넣어요?
네.
다 넣어요.
다 넣어요.
많이 넣으면 맛있어요.
네.
이 맛이에요.
아, 조심.
이제는 여기는 육수, 국수하고 이제는 고명이에요. 이제는 드시는 방법을 먼저 고명을 넣고 조금씩 좋아하는 걸로
네, 이렇게 완성해 주셨어요. 라이치 씨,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이 놈번쪽은 캄보디아에서 자주 먹는 거예요.
네, 그러면 이렇게 캄보디아 음식 하니까 어때요? 고향 가족들도 생각나요?
네, 생각나요. 이 놈번쪽은 엄마 자주 만들어 줘 먹어요.
엄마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엄마 사랑해요.
네. <laughs> 우리 오늘 도와주신 이여사 씨도 한 말씀 해주세요.
저도 이렇게 놈번쪽 만들면서 거기 캄보디아 가족들이 생각이 나요. 왜냐면 거기서 가족들 모여 있을 때 자주 만들어 먹거든요, 이거. 그래서 이제 감사합니다.
네.